안녕하세요. 더좋은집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최근에 보기 힘들었던 금액대예요. 일단 칠억대, 칠억대 단독주택이 나왔고요. 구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뒤에 있는 집인데 오늘은 이 층 구조를 사용하는 현장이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대지 면적이 칠십칠 평, 실내 면적은 사십삼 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타입은 현재 두 개가 있는데요. 자, 이 옆에 있는 집 같은 경우가 세 개 층을 사용하는 사십팔 평짜리 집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층 집이 더 마음에 들어서 이곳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칠억 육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담보대출은 뭐 편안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반시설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요. 개인 정화조와 상수도를 이용하는 곳이고요. 최근에 제가 보여드렸던 집 중에 전망이 아주 우수했던 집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집 바로 밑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이 집 또한 전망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지금 또 날씨가 좋아졌잖아요. 어, 이 주변 전망이 더 멋있어진 그런 현장입니다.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 햇살도 잘 드는 따뜻한 단독주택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공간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 내 도로인데요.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어서 차량 두 대는 원활하게 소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이 층 구조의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이 옆에 집이 세 개 층 구조를 사용하는 집인데 개인적으로는 세 개 층보다는 두 개 층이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외벽은 멋진 라임스톤으로 일, 이 층 모두 마감되어 있고요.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공부상 일 층 구조가 지층으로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내부가 상당히 넓고 쾌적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주차 공간입니다. 어, 주차는 아쉽지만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되고요. 차량을 일단 한 대 보관하시고 어, 바짝 붙이시면은 한 두 대 정도는 내 집 앞에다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지 내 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면 주차를 하신다면은 뭐 세 대까지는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를 들어가기 전에 여기 앞에 작은 마당 공간이 있어요. 요 마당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당이라기보다는요, 좀 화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경수나 이런 예쁜 꽃 같은 거 심어 놓고 그냥 관상용으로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린 자녀들이나 애완견이 뛰어놀거나 그러기에는 조금 부족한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이 굉장히 화려해요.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위쪽에 센서 조명이 있는데 어, 조명등도 예쁘게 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바닥에는 모두 대리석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신발장이 뭐 키 큰 장과 상하부 신발장으로 나눠져 있고요. 밑에 쪽에는 데일리 슈즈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이고요. 이제 내부를 들어가서 거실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전체적인 색감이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돼서 그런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와 깔끔함을 갖추고 있는 공간입니다. 바닥은 모두 포세린 타일인데 중간중간에 줄눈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주부님들 청소하실 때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아트 월인데요. 아트 월은 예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티비 다이 같은 거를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벽을 뚫어서 벽걸이형 티비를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소파 자리예요. 소파 자리는 뭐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한 오 인용, 육 인용 소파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벽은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뭐 대략적인 높이가 한 이 미터 칠십 정도에서 팔십까지는 되는 아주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네요. 간접 조명으로 예쁘게 포인트를 줬고요. 주변에는 매립등과 메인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창호 쪽 한번 볼까요? 자, 이곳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백 퍼센트 확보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쪽 면에 창호가 아주 크죠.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뭐 창호가 크고 앞쪽 전망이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그냥 집 안에서도 그림 같은 전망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위쪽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거실 공간이 넓어서 뭐 활용도라던가 아니면은 꾸미기에 따라서 아주 멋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뒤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만큼 주방도 상당히 잘 나온 편에 속합니다. 먼저 앞쪽에 여기가 식탁 자리인데 보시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주방 동선은 기역자 동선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자재부터 볼게요. 어, 이거는 오로라막스 사용했네요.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핫한 제품이고요. 어, 이런 제품이 지금 디귿자 모양까지 쭉 상판으로 시공되어 있고 상하부로 수납 공간도 상당히 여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자, 주방 가구는 이거 수제 가구 같아요. 네, 메이커는 아니고 수제 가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뭐 색감이라던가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앞쪽에 상부 쿡탑과 위쪽으로 후드 설치되어 있고 옆쪽에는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 기본 옵션 제공되는 식기세척기, 반대편에는 광파 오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밥솥은 이렇게 슬라이딩 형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지금 안 보이실 거예요. 자, 냉장고 자리는 이 뒤쪽 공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냉장고를 보관하시면은 어, 여기 양문 개폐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뭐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배치하시면 되고요. 주부님들이 이런 거 의외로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 주방 딱 들어왔는데 냉장고가 안 보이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런 구조를 잘 실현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팬트리장, 어, 여기도 시스템장이 있어서요. 어, 주방 용품이라던가 아니면은 음식물, 뭐 라면이나 이런 부식들 이런 것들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현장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모든 세대마다 이런 팬트리장이 조그맣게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우스갯소리로 뭐 전쟁이 나도 뭐 몇 년치 식량을 보관할 수 있다, 뭐 그런 장난을 치곤 했는데 아무튼 주부님들이 상당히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설계가 됐습니다. 자, 이쪽 앞쪽부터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이 안에는 보일러 들어가 있겠죠? 네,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하시면 되는데, 어, 요즘에 이렇게 상압으로 일체형 나오는 제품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쓰셔도 되고, 뭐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나란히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다가 수납장 같은 거 하나 짜셔서 세탁용품들 보관하셔도 유용하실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문이 하나 있어요. 이 문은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창고인데요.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공간이 생각보다 여유로워서 청소기라던가 뭐 골프백, 뭐 낚시용품이라던가 이런 생활 취미용품들 보관하시기에도 상당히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용 공간입니다. 일 층 게스트 화장실 보여드리고 일 층에 있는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게스트 화장실인데, 어, 여기도 계단 밑 공간을 활용을 했어요. 아주 꼼꼼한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샤워는 하실 수 없고 양변기와 세면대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성인 남성들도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공간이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됐나 봐요. 여기 지금 보양 작업이 되어 있는데 살짝 보면은, 어, 벽지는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거실과 다르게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좀 어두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안방 공간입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에는 보일러, 개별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 어, 이 정도 공간이면 안방으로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을 뭐 침대로 사용하시고 이 옆쪽 공간에다가 화장대라던가 책상 같은 거 두시고 뭐 부부만의 티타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안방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어요. 먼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진 않죠. 시스템장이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저희 집 드레스룸보다는 좀 넓은 것 같아요. 어, 저도 옷이 조금 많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면은 옷 보관 가능합니다. 불가능하지 않아요. 뭐 계절마다 안 입는 옷들은 정리를 해서 따로 보관하시고 이제 계절에 맞는 옷들 보관하시면 충분한 사이즈라 생각이 들고요. 뒤쪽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자, 안쪽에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욕실에는 앞쪽부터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수납하고 있고 거울과 뒤쪽으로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이 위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해바라기 수전이 따로 없고 이렇게 핸드형 수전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은 여기가 지층 공간이다 보니까 환기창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하시는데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은 뭐 폭도 넉넉한 편이고요. 그리고 밑에 센서 조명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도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의 구조는 방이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 방들을 연결해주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 첫 번째 방 사이즈 넉넉하죠. 뭐 자녀방으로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사이즈입니다. 뭐 마감 자재는 일 층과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박공지붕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 에어컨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명은 간접등과 메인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는 이 층이 이렇게 테라스 공간으로 멋있게 꾸며져 있는데요. 자, 이 테라스 공간은 각 방마다 모두 연결되고 이 층 미니 거실에서도 연결이 되는데요. 테라스는 가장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층 첫 번째 방에 아무튼 큰 창호 있고요. 이 방에서도 개별 컨트롤 가능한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로는 작은 드레스룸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근데 여기가 일 층 드레스룸보다는 좀 더 큰 것 같아요. 뭐 자녀분들이 아무래도 옷이 좀 많잖아요. 꾸미는 거 좋아하고 이럴 나이 분들이 계신다면은 뭐 여기다 기역자로 시스템장 설치하셔가지고 보관하시면은 옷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뭐 옷 수납하는데 뭐 쾌쾌한 냄새라던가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이에요.
자, 공용 욕실은 문이 두 개로 돼서 방과 방을 연결하기 때문에 혹시나 자녀분들이 여기를 같이 하나씩 쓴다고 하면은 반드시 문을 한쪽은 잠궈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간 쪽에서 반대편은 꼭 잠그셔야 될 것 같고요. 테라조 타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 이런 색 타일 되게 좋아합니다. 좀 그림 같은 뭐 그런 멋진 무늬가 들어가 있는 타일이고요. 여기 샤워 부스 대신에 이렇게 샤워 커튼으로 해서 샤워 시설을 마련해 주셨고요. 여기는 해바라기 수전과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네요. 앞쪽에 비데와 세면대, 그리고 수납 가구와 거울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구조라던가 마감 자재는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뭐 천장 모양, 에어컨, 전등 모두 동일하고요. 창호가 조금 더 크죠. 어, 방 모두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뭐 채광은 상당히 잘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 방에도 보일러 컨트롤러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뒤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크기까지도 거의 데칼코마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자녀 옷 수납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죠. 여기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 테라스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계단 올라오자마자 있는 방과 방 사이에 있는 공간이에요. 미니 거실이라고 하기는 조금 공간이 협소하고요. 일단 여기는 뭐 스타일러라던가 아니면은 뭐 간단한 책상 갖다 놓고 뭐 컴퓨터를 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월 패드 설치되어 있어서 손님 응대하실 수 있고요. 자, 이쪽을 통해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바닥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작은 화단을 꾸며 주셨어요. 안전 울타리도 시공되어 있고 여기에 취향대로 꽃 같은 거 심어 두시고 뭐 관상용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앞쪽 전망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전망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전망을 보시려면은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언덕길을 좀 올라오셔야 됩니다. 이 언덕길을 올라온 만큼 이런 멋진 전망이 펼쳐질 거고요. 고도도 높고 채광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생활 환경을 갖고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라스는 이쪽 보시면은 첫 번째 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수도 시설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여기를 썬룸 같은 거 시공하셔가지고 뭐 실내 확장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두 번째 방에서 나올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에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막아갖고 그냥 독단적인 공간으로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단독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자, 이곳은 한 칠십여 세대로 형성되어 있는 한 마을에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 세 개 동이 오픈을 했고요. 어, 추가적으로 뒤쪽으로 더 들어올 예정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래 경기도 광주나 용인 쪽 분양가가 높아졌는데요. 칠억대 매물은 상당히 귀하기 때문에 이곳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하지 말고 유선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대한 간단한 정보는 다시 한번 띄워드릴 거고요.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